안녕하세요. 슈비네 일주일의 슈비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날이 급격히 습해져서 너무 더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네요. 오늘은 한여름밤의 꿈 같은 이미지를 참고한 네일 아트를 준비했어요. 바로 비투비 서은광님의 신곡 티저 사진을 참고했습니다. 핑크 베이스에 보라와 하늘색을 섞어 몽환적인 분위기를 표현한 네일 아트입니다. 제일 처음으로 아리따움 모디글램 네일즈 팔십팔 호 줄리엣 플레르를 발라줄게요. 일단 이 핑크 색상을 총 세네 콧 발라 베이스를 완성시켜 줄 거예요. 다음은 세 가지 제품과 투명 색상을 발라줄 건데 잇츠스킨 네일 스타일러 젤리 십 호 보고 싶어도 참아, 더페이스샵 트렌디네일즈 비엘 육공이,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 네일 이백육 호 우리 우정 실화냐 색상을 사용할게요. 이 중에 이니스프리 제품은 단종된 제품이기 때문에 시중에 판매하는 아주 옅은 연보라 색상을 사용하시거나 연한 하늘 색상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거기에 다이소 YOUR NAIL BASIC 투명 색상을 섞어줄 거예요. 보라 색상과 투명 색상을 트레이에 덜어 섞은 후 군데군데 발라줄게요. 건조 후 블루 색상도 투명 색상과 섞어 군데군데 발라줄 거예요. 색상이 부족한 부분에 추가로 한 콧 더 발라주고 잘 건조시켜줄게요. 건조시킨 후 이니스프리 제품 역시 투명 색상과 섞어 구름을 그려줄 거예요. 손톱의 옆쪽에서부터 흐릿한 구름이 뜬 것처럼 그려주시면 됩니다. 시작 부분은 진하게, 끝나는 부분으로 갈수록 연하게 그려줄게요. 검지, 중지, 약지에 같은 방법으로 구름을 그려줄 거예요.
건조시킨 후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 네일 삼십사 호 푸르릉 물거품을 발라줄게요. 글리터 제품은 블루 색상을 중심으로 발라주고 그 외 부분도 살짝씩 발라줄게요. 이제 영롱함을 더욱 극대화하기 위해 제일 옅은 핑크색 스톤을 포인트로 하나씩 붙여줄 거예요. 다이소 네일 글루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웨이크메이크 네일건 탑앤케어 플럼핑 탑을 발라줄게요. 모든 손톱에 꼼꼼히 발라 마무리해줄게요. 화면으로 봤을 때도 예쁘지만 실물은 더욱더 예쁜 네일 아트입니다. 전체적으로 파스텔 톤의 베이스에 쨍하고 맑은 바닷빛 색상을 추가로 발라 포인트를 주어 영롱함과 신비로움을 동시에 담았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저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행복한 일주일 되세요. 안녕!
아무도 모른다, 누구도 내 맘을. 환한 미소 지어 보이며 난 웃음 짓는다. 혼자.